자, 형들, BIO 코인 가격입니다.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상장가 2,000원에서 출발했던 거라고 제가 들었는데 현재 15,751원이 되었습니다. 예상했던 코인이었고요. 자, 여기서 멈추지 않을 거고 형들, BIO 코인이 testnet을 발표한답니다. 비트원은 자체 기술로 개발한 mainnet 바이오 체인을 출시하고 조만간 testnet을 가동할 것이다. Mainnet은 dApp 개발 및 블록체인, 네트워크 시스템 운영을 통한 가상자산 발행 기반을 제공하고 독자적인 생태 형성이 가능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비트원도 바이오 체인을 통해서 mainnet을 합류한다. 자, mainnet 이루어지고 나면 형들, 가격에 대한 좋은 효과 그리고 소각에 대한 좋은 앞으로의 이야기가 있으니 저는 계속해서 비트원 코인을 홀딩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형들 P2E 게임으로 채굴할 수 있습니다. 특우리플레어 방에서 함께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IO 코인을 모으라고 2달 전에 이야기했습니다.